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어, 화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오늘 뭐 주식시장에 특별하게 제가 거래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어떤 보여드리고 싶은 어떤 화면이라든지 어떤 교육적인 것들이 없어서 어, 오늘은 단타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단타를 치는 이유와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그 방법하고 그 마인드, 어, 마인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계속 어, 제가 그 매매하는 것만 올려드렸는데요. 물론 재밌겠지만 서두에서 여러분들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다시피 제가 채널을 개설하게 된 동기는 이 주식을 아주 못하는 그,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제 친구들 위해서 가르쳐 주려고 지금 이 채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고 그래서 저도 이제 더 신이 나서 이제 제 매매하는 것도 올려드리고 했는데 제가 매매하는 스타일이 워낙에 번잡하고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제가 그 다 설명을 써드렸어요. 일부러 그 자막으로. 그러다 보니까 한 뭐 저녁 아홉 시까지도 편집해갖고 이제 올려드렸는데 그렇게 올려드려도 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이 많아요. 사실은 모르는 게 맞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기 그 저도 물론 이제는 뭐 유튜버 대열에 뭐 아직 끼지도 못했어요. 저는 오늘 보니까 한 육백 분 감사드리고 오셨는데 저는 뭐 무슨 <laughs> 유튜버도 아니죠 뭐. 근데 이 단타를 하면서 여러분들 저기 유튜버들이 그 단타하는 모습들 많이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 말을 안 하고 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사람들은 어, 단타를 하면서 중간중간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물론 그것도 재미있습니다. 남들은 어떡하나. 저는 그거보다는 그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라도 뭘 가르쳐, 가르쳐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은 좀 건방지지만 그래도 어 제가 이렇게 지금 하는 게 돌파 매수다, 잘 보, 보시라, 아니면 지금 제가 물타기를 하고 있다. 근데 물타기도 종류가 많다. 왜 그러면 내가 지금 물타는 거는 <laughs> 누구 말대로 뭐 도약을 위한 의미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아 원래 이 단타를 치면 물타기를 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어떤 사람 얘기 들어보면 아 단타를 하면 이 비중 조절을 통한 어떤 그 rebalancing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왜 다시 조절한다는 얘기죠. 아 결국 물타기가 그, 그게 그 얘기 그 얘기예요. 근데 그걸 <laughs> 좀, 좀 예쁘게 하면 그런데 아 저는 당연히 물타기를 하면서 자기 그 정신승리죠. 그러니까 저는 예쁘게 하고 싶지. 아 나는 rebalancing 하는 거다. 물타기가 아니다. 여러분들 유명 유튜버가 하시는 거 있잖아요. 어, 저 말고요. <laughs> 물론 고수들이 지금 시전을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말로 이렇게 자 여기 사겠습니다, 팔겠습니다 하잖아요 보통. 근데 그 자체를 따라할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그거를 따라하려, 그거는 그냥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배우는 거지 저걸 즉석에 따라할 수는 없어요. 제가 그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좀 많이 올릴게요. 왜 그러면 결국은 단타하는 거랑 장투하는 거랑 같아요. 이 얘기 드리면 의아해, 의아해 하실 것 같은데, 단타라는 거는 보통 이제 데이 트레이딩 해갖고 하-, 그날 사고 그날 팔잖아요. 보통. 보통 통계에 보면, 어, 우리나라 그 day, day trading 있잖아요. 당일 거래가 거의 전체 거래의 한, 한 오십 퍼센트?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 그중 개인이 하는 데이 트레이딩이 한 구십육 퍼센트. 그건 뭐 당연한 거, 말, 말, 당연한 말이죠. 당연히. 누가 뭐 기관이 오늘 파-, 아침에 팔았다 저녁 때 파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요즘은 양아치라서 이제 그 다음날 팝니다. 그 저기 외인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외인들이 많이 들어갔다, 기관이 많이 들어갔다 해서 어 이것도 올라갈 거다 하고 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그래서 단타를 보통 그 이렇게 단타쟁이라고 이렇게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왜 약간 이제 무슨 우리나라에서 말 중에 쟁이 하면 약간 나쁘잖아요, 그 의미가. 그죠? 단타쟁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단타를 치잖아요, 주로. 이 시장을 못 믿어요, 저는. 그리고 제 돈을 얘들이 좌지우지 하는 게 기분이 나빠요. 왜? 내 스스로 내가 돈을 벌고 뭘 노가다를 하든 폐지를 줍던 내가 내 돈을 내가 벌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시장에 던져놓고 어 미 선물이 올라가는데 미국 놈이 뭐가 올라갔으면 어 내 것도 내일 올라가겠는데, 이렇게 하기 싫단 말이에요, 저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깡통도 많이 찼어요, 옛날에. 그냥 넣어놓고 넣어놓고 안 봐요. 안 보면 그, 그, 그런 짓거리를 왜 해요 도대체. 그, 그 귀중한 돈으로. 아, 저희가, 제가 했습니다, 옛날에. 그, 그 이후로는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장타도 안 해요. 그리고 돈이, 돈이 많아도 지금 제가 단타는, 단타 치는 뭐 거는 한 삼천만 원 아래에서 쳐요, 대부분이. 그 삼천 넘, 넘지도 않아요, 어차피. 그리고 하루에 거래액이 현재는 그 많지가 않습니다. 많아봐야 뭐 팔천만 원, 일억. 그리고 뭐 적은 날은 뭐, 뭐 삼, 사천 되겠죠. 거래 한두 번 하는 날도 있으니까, 오늘 같은 날 특히. 어느 날, 어, 이거 잘 나간다더라 하고 넣는데 안 올라가는 거야, 주가가. 올라갈 것 같다가 푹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푹 떨어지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세력의 장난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올라가는, 막 올라가고 있는 게 뚝 떨어지면 단타쟁이들이 팔아먹었다고 생각해요. 그죠, 대부분이. 원래는 올라갈 수 있는데 저놈들만 안, 안 팔아먹었으면 원래 올라가는 건데 팔아먹었다 이거야. 그래서 내, 그래서 내 돈이, 내 주가가 더 안 올라갔기 때문에 저놈들은 단타쟁이다. 이게 뭐 무슨 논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사실상 제 생각에는 있잖아요. 이 단타를 치는 사람들, 우리 같은 그 개인들이죠. 그러니까 단타를 치는 사람들이 있음으로써 세력들이 함부로 못해요.
이게 그 단타가 이 그 시장의 그 주가의 변동성을 훨씬 더 유발시켜요. 예를 들어서 세력이 여러분들 돈을 뺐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일단 주가를 올리죠. 왜? 따라 들어오게. 따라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음, 단타 친 사람들은 들어가서 웬만큼 수익을 보고 나와요. 그러면 세력의 의도대로 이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세력이란 건 뭐예요? 그 회사 사장도 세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회사 대표에서 이런 사람들이 한 몇십 프로씩 갖고 있잖아요. 중소기업들은 아무리 상장했어도. 만약에 그 사장이 뭐 어떤 법적으로 이제 뭐, 뭐 경영자는 뭐 못 팔게 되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거 뭐 일일이 따지지 않아도 상장시켜주면서 투자를 한 어떤 투자 회사도 있을 거예요. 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저, 저기 그 다 세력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세력이라고 그래서 뭐 무슨 저기 그 영화에 나오는 어떤 고의로 주가를 올렸다가 뺐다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범죄 조직 비슷하게 연루돼. 지금 현재 그 무슨 뭐 제이피 모건 뭐 외국인 다 이집 다 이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이런 사람들도 여러분도 하나의 객체, 증권회사도 하나의 객, 하나의 객체예요. 이 다 그리고 외, 외인들의 어떤 프로그램 매매 이것도 하나의 객체예요. 자, 주식 게임 하려고 딱 스타트를 했는데 여러분의 경쟁 상대는 있잖아요. 증권회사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경쟁 상대는 알파고 같은 그런 그, 그런 어떤 우수한 알고리즘을 탑재한 어떤 컴퓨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맨날 증권 밥만 먹고 사는 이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한테 또 당연히 어떻게 이겨요? 일단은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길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틈 사이에 껴서 그 사람들이 올릴 것 같다. 그러면 올라타고, 어 내릴 것 같다. 그럼 내려타고, 아, 그럼 내려가고, 이런 어떤 그 형국이 될 수밖에 없어요. 쉽게 얘기하면. 일단 근데 이 단타 치는 사람이 없, 없다. 예를 들어 단타가 없다. 그러면 어떤 게 발생하냐면 아마 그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구십구 퍼센트 돈일 거예요 아마. 단타 치는 사람이 없다면, 단타에 이런 치는 세력들이 없다면, 개미들이 없다면. 왜? 그냥 여러분들은 시장에서 무기력한 거예요. 이 단타라는 그 개미들만의 무기가 없으면, 아, 세력이 올리면 따라가는 거예요. 내리면 내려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여러분들은. 세력이 내리잖아요. 그러면 손절하기 바쁠걸요, 아마?